요 정도는 잡아줘야지. 이거 완전 깡패냐? 우와, 방망이의 섭. 나도 어디서 굴리지 않아. 아직 쓸만한 왕섭을 잡았어. 저는 막 날아다니죠. 날다람쥐지. 야, 어렸을 때부터 빨랐어. 야, 여기 운치 있는 대나무 밭길 진짜 오랜만인데? 참 오랜만이란 말로 붙잡을 걸 그랬나.
아, 가다구TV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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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해루질은 뭐 잡으려면 산을 타야 돼. 와, 스피드 장난 아니야. 완전 빨라. 야, 여기 낭떠러지, 낭떠러지. 여기는 진짜 사망, 사망. 떨어지면 난리 난다. 어우, 저 할머니 계시는데? 자, 정상에 왔습니다. 이야, 여기를 보여드리려고. 와, 바다 기가 막힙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이 바다. 자, 이렇게 힐링을 하고 해루질을 해야 합니다. 와, 오늘 바다 진짜 힐링이 된다, 힐링이 돼. 여러분 보세요. 봄이 오는 것 같은데 벌써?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가다구 티비에요. 자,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바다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섭이섭이 왕섭, 안 따면 섭섭하다는 그 섭을 따러 왔는데 오늘 그 녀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한번 지금 바로 한번 가시죠. Let's go, it's party time. 마 Let's get it. 가다구TV. 와, 여기는 바위에 굴도 어마무시하고, 야, 이거 시커먼해. 바위에 털도 났고. 우와, 우와, 개조개. 어, 개조개. 설마. 아, 껍질이네. 와, 진짜 설렜다. 아, 꽝이야, 꽝. 자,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우리의 군소 친구. 와, 작다. 자, 애기 꼬마 군소예요, 꼬마 군소. 이 건들면은 보랏빛이 막 나오는데 보랏물 나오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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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워. 자, 애기 군소 살려줄게요. 어, 좀 귀엽네, 작으니까. 숨은 그림 찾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숨은 그림 찾기. 자, 여기 이게 조개예요, 조개. 보이시죠? 이게 돌조개. 이게 돌조개기 이렇게 숨어 있죠. 그냥 봐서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런 조개를. 자, 이런 애들. 자, 얘는 깨져버렸다. 아이고, 미안하다, 야. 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 조개입니다.
근데 맛은 안 봐봤어요. 한번 먹어볼까? 왕섭이 기가 막힌데? 와, 씨, 어떡하지? 여기를 넘어가야 돼. 징검다리. 다리다리 징검다리. 야, 와, 여기 보세요 여러분. 와, 요거 봐, 요거 토실토실하다. 진짜 토실토실하다 이거. 이거 진짜 마트 가서 사 먹어야 하는데 저는 따먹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자, 여러분, 기분이 우울할 때는 집에만 계시지 말고 나와주세요. 바다로 나와주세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핫해. 요즘 이런 해루질 유행인가? 와, 나오면은 기분이 좋아. 분위분위 기분이 좋습니다. 분위분위 기분이 좋아요. 자, 이렇게 막 섭도 있고, 잉? 난리 났어. 잉? 이거는 진짜 몇 년 묵었다 이거. 와, 따개비 붙은 섭들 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 따개섭이. 야, 여기도 난리 났어. 그냥 꽃밭에서가 아니라 진짜 섭밭에서, 섭밭에서 난리 났습니다. 여기는 낭떠러지. 가면 뒤져. 아우, 뒤로 가자. 와, 여기는 돌이, 와, 산이야 산. 이야, 떨어지면 진짜 뒤진다, 뒤져. 와, 와, 여기 지금 절벽인데, 거의 절벽인데 저기 보면 와, 섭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저 사이에 왕거이도 많은데 조금 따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보세요. 이게 다 섭이에요, 섭. 사이즈 어마무시하구만. 와, 여기 보세요. 꽉 찼어, 꽉 찼어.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다 따가면, 여러분 아시죠? 다 따가면 당신은 욕심쟁이. 우후후. 자, 제가 또 과도칼을 갖고 왔죠. 섭 따기에는 이 조그만 칼이 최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딱 붙어 있는데 이걸 그냥 잘라주면 돼. 아주 간편하게. 야, 야, 야. 자, 준수한 사이즈 하나 담아 봅니다. 여기 진짜 널렸어요, 널렸어. 저기 밑에 구석태기에는 좀 큰데, 와, 딸 수가 없어. 깊어가지고 따다가 다 슬켜요, 슬켜. 슬킨다는 말은 긁힌다고요. 얼굴 다 긁힙니다. 아주 난리나. 자, 여기 여기. 자, 여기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어? 쉽게. 자, 이렇게 쉽게 따주죠. 자, 이렇게 쉽게 땁니다. 쉽게. 야, 과도칼이 최고인데? 그냥 바로 따죠, 바로. 최고의 과도칼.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야, 싼마이. 어? 보세요. 그냥 그냥 야, 이 칼 없으면은 잡아당기느라고 힘 빠지는데 그냥 썰어버려.
칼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쉽게 따요. 여러분 장갑 끼셔야 합니다. 제가 장갑을 한쪽만 가져와 가지고 답답하다. 따기가 힘들어요. 오, 오, 칼 다 나가게 생겼네. 다 나가겠어. 어? 어, 싸구려지만 그냥 오래 써야지. 한번 샀으면 다 나가게 생겼어. 오, 좋아 좋아. 여러분, 우와, 우와, 요거 보세요. 자, 드디어 주먹 사이즈 나왔습니다. 이야, 요 정도는 잡아줘야지. 이거 완전 깡패냐? 너 깡패야? 우와, 진짜 크다. 자, 깡패섭. 이거 세 입짜리, 세 입짜리 깡패섭입니다. 삶으면 그냥 쪼그라들지만은 그래도 생생한 세 입짜리. 이야, 자, 이거 완전 주먹도끼다, 주먹도끼. 응? 이걸 다 깨지겠어. 기가 막히구만. 아, 칼은 챙겨가야지, 칼은. 오늘 진짜 봄날씨야. 와, 따뜻하다. 오늘 진짜 해루질하기 딱 좋다, 딱 좋아. 자, 널렸어요, 널렸어. 널렸을 때 뭐라고? 따가야지. 자, 쭈기쭈기, 길쭉이. 야, 사이즈 괜찮죠? 따가고 싶은 것만 골라 따는 재미. 우와, 진짜 여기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야, 이거 섭 안 따가면 섭섭하지. 아, 오늘 외발갱이 새거 사왔는데 필요가 없네. 어? 새거? 새삥? 나는 새삥, 외발갱이 새삥. 미잘미잘, 녹색 말미잘 찔러버려. 자, 들어가죠. 아, 나 장난꾸러기 같아. 이런 거 보면 막 이렇게 누르고 싶어. 미잘미잘 말미잘. 이거 보세요, 이거 얼마나 귀여워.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얼마나 귀여워요. 야, 요거 크다, 요거. 이것도 크고, 이것도 크고, 이것도 크고. 아, 다 크네. 아, 다 크구나. 요거는 따가야지. 야, 자, 섭섭치 않죠? 섭섭치 않은 사이즈. 좀 희한하게 생겼네, 모양이. 어? 날개처럼 생겼다, 날개. 와, 여러분, 와, 크다. 여러분, 와, 와, 제일 큰 거. 와, 사이즈 보세요. 반주먹만한 거. 자, 요거는 완전 소라급이다, 소라. 자, 여러분, 요 정도는 따야죠. 이야, 기가 막히네. 이 바다에서 기가 막혀. 와, 저기도 진짜 큰 거 있는데. 아, 저거, 어이구, 위험하다, 위험해. 와, 넘나 위험하구만. 자, 이렇게 보호색을 띠고 있는, 보호색 일부러 한 거니? 자, 이런 애들 따줘야죠. 이야, 와.
슥싹슥싹. 자, 금방 따지죠? 자, 못 알아볼 뻔했어. 얘도 이 정도는 사이즈 괜찮아요. 아주 좋아. 너무 좋아. 좀 힘들지만은, 어? 떨어지면 물에 젖어서 개털되지만은 너무 좋아. 야, 크다 커. 자, 이거 따줘야지. 막 숨어 있어 이렇게. 와, 너, 너 뒤졌어. 야. 자, 손 조심하시고 살짝 적, 절, 젖혀서 살짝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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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너무 힘들다 이거. 야, 여러분 사이즈 괜찮죠? 우와, 아, 털났냐? 응? 털났어. 아까 딴 거 어디 갔어? 있다. 아까 딴 거는 너무 작아 보인다. 잉. 와, 와, 여러분, 와, 애기 업고 있는 왕섭. 야, 애기 업고 있어요. 이렇게. 자, 어마무시합니다. 기가 막히구만. 자, 이런 맛에 나오지. 야, 아까 아까 딴 거랑 다 갖고 와야지. 자, 칼도 챙기고. 자, 와, 물이 차고 있어요. 와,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잠깐만. 아, 이거 톳. 아, 이거 톳 너무 좋은데? 잠깐만. 톳. 톳 조금만 따갈까? 자, 여러분. 아, 이거 톳이, 톳이 맛이 기가 막힌데, 지금. 조금만 한번 맛배기로 한번 따가 볼까요? 톳도 좀 따가 보지 뭐. 자, 자연산 톳. 이야, 조금만 따서 데쳐 먹어봐야죠. 무쳐가지고. 이거 맛 기가 막혀요. 오독오독하니 이게 식감이 좋아. 식감이. 영양도 좋아요. 영양도. 어디 좋은지 모르겠지만. 야, 톳밭에 모인 우리 섭섭이 형님들. 자, 여기도 있네. 여기도 좀 주렁주렁하니. 자, 이거 조금 좀 작은 축에 속하는데 저는 이 사이즈가 맛있더라고요. 톳이 너무 크면은 질겨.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가지고 가기. 나가려면 이거 언덕배기 올라야 돼. 와, 진짜 이거 날라다녀야 돼요. 막 바위에서 무사가 돼서 날라다닙니다. 자, 여러분, 비상사태, 비상사태. 와, 아까 제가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길이 없어졌어요. 물이 차가지고. 아, 간조 시간 끝나면 빨리 나가야 돼요. 제가 좀 욕심을 부렸어요. 아, 욕심쟁이. 자, 뒤로 나가야지. 물이 이제 막 차는데, 와, 물 차니까 이제 막 파도 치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나는 파도를 부르는 남자. 야, 파도가 조금씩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막 날아다니죠. 날다람쥐지. 야, 어렸을 때부터 빨랐어. 나는 잽쌌어.
우와, 우와, 이거 해삼인데, 해삼. 여러분, 해삼. 어우, 차가워. 여러분, 해삼 맞아. 오, 우와, 여러분 해삼 있네. 이야, 못생겼다. 누리끼리 하니. 여러분, 해삼 한 마리를 득템했습니다. 돌아다녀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와, 물 웅덩이에 보면은 해삼 있어요. 삼이삼이 해삼이. 저 여기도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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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우와, 요거 해삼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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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우와, 방망이 해삼. 우와, 사이즈 괜찮네. 우와, 여러분, 우와, 요거 봐, 요거 기가 막히네. 요렇게 숨어 있습니다. 요, 요 사이에. 자, 여러분, 오늘 어찌더찌 얼렁뚱땅 해루질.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톳 금어기가 끝나서 톳을 한번 먹어보려고 요만큼만 먹을 만큼만 딱 딱 한 끼 먹을 만큼만 채취를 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조금 채취했는데 뭐 씨 말린다고 막 그런 분들 계셔. 너무한 거 아니요? 음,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먹을 만큼만 따가시면 되고, 야, 안 따간다면 섭섭한 우리의 왕섭이, 왕섭이도 있고, 야, 돌조개도 있고, 돌조개 희한하게 못생겼네. 아, 대박 사건. 삼이삼이 해삼이. 아, 오늘 안 땡기는데. 삼이삼이 해삼이 오늘 놔줄까? 그래, 오늘, 오늘은 안 가져갑니다. 삼이삼이 해삼이는 놔줘야지. 여러분, 삼이삼이 해삼이는 뭐 필요한 사람 있으면 잡아가세요. 에라이, 잘 가라. 자, 해루질 끝나고 이렇게 여유를 만끽하면서 이렇게 바다를 거닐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가슴장화 신고 그냥 막 분위기 잡는 거지 혼자. 자, 여러분, 저 오늘 해루질 마무리하고 다시 바다를 등지고 저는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내가 이걸 먹으려고 그렇게 갯바위를 뛰어다녔지.